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최근 개신교 통계조사기관인 목회데이터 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한국의 종교인 비율은 37%로 2017년 47%에서 5년 만에 10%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들은 종교를 갖지 않는 이유로 종교에 관심이 없어서가 1위, 종교에 대한 불신과 실망을 2위로 꼽았는데요. 갈수록 종교에 대한 관심이 줄고 불신이 높아진다는 것은 종교가 새로워져야 하고 시대에 맞게 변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최근 시대에 맞는 교회 정신, 다양성을 존중하고 소신껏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교회를 외치며 새로운 교회를 세우고 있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래도 교회를 시작합니다 라는 책을 쓰기도 하셨는데요. 김동환 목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동환 목사입니다. 네, 현재 길섭교회와 기독교 유튜브 채널인 믿는 생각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대안적인 교회 연대인 한국예수교회 연대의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최근 그래도 교회를 시작합니다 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어떤 책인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저는 대학생 때 개신교 종교인이 되었는데요. 교회가 너무 좋아서 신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신교 교단 중에 하나인 장로교 교단에서 훈련을 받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교단 시스템에서 배울 점도 많았지만 좀 아쉬움을 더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작은 교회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5년 정도 교회를 하다 보니 이제 굳이 전통적인 제도권 교회가 아니어도 공공성을 갖추고 사회의 공동선을 추구하는 자유로운 교회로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갖게 되었고요.
네.
또 이런 교회들도 좀 늘어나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생기더라고요. 이제 그러던 중에 이제 뉴스엔조이라는 기독교 언론 매체의 연재글로 이런 고민을 좀 나누게 되었고요. 그 연재글을 토대로 이렇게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개신교 교회는 어느 정도 독립성을 가지고 운영을 목사님들이 하잖아요. 예, 그래도 교단의 어떤 색깔이라든지 어떤 방향성 그런 거에 영향은 많이 받지요.
네네네.
처음에는 저도 그런 방향으로 사실 교회를 시작을 했는데요.
예.
그런데 제가 사실 신학교를 가게 된 것도 꼭 어떤 교단의 형식에 맞춰서 교회를 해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간 건 아니어서 교회를 하다 보니까 좀 생각을 좀 자유롭게 바꿔서 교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기존의 교회의 모습 또 활동과는 다른 어떤 새로운 교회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자, 제가 앞서서 목회 데이터 연구소의 발표를 전해드렸습니다만 2017년 한국의 종교인 비율이 47%, 그런데 최근 조사에서는 37%로 나옵니다. 무려 5년 만에 10%가 줄어든 수치로 나오는데 목사님이 보실 때는 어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까?
일단 저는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이제 교회에서 청소년들과 청년분들을 만나는 일을 한 6년 정도 이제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청소년기에는 이제 부모님의 권유로 교회를 다니지만 이제 청년기에 들어서 자기가 스스로 판단하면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종교의 내용이 이제 여러 세대의 삶의 정황에 맞게 좀 재구성되고 종교의 형식 또한 모이는 사람들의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재구성할 수 있는 자유를 준다면 종교 공동체 안에서의 세대의 단절을 줄일 수 있을 텐데요. 이제 전체적인 그 종교 시스템을 유지하는 조직 체계가 유연하지 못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다른 목소리를 내도 이제 이단 사이비 소리를 듣습니다.
예.
그래서 기성교단 안에서는 조금 이제 쉽게 목사직을 박탈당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면 제도권교회 목사도 좀 쉽지 않은 어떤 모험을 해야 하는데요. 그 리스크를 감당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대부분의 목사님들도 예전에 하던 대로만 이제 반복해서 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종교에서 어떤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흥미를 잃어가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개신교 내에서 보면 이웃 종교와 대화하고 친하게 지냈다는 이유로 또 자격정지를 받는다던가 또 동성애자분들을 축복했다는 이유로 자격정지를 받는다던가 이렇게 좀 과거에 매여 있는 모습들 많이 또 볼 수가 있는데요.
네네네.
종교에 대한 불신과 실망이 크다라고 하는 우리 대중들의 시선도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목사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일단 제 생각에는 어떤 종교의 내용과 그리고 이제 그 직업 종교인의 인격이 너무 크게 충돌할 때, 그리고 이제 종교 집단의 운영 방식이 종교의 내용과 크게 모순될 때 사람들이 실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한국에서는 개신교 목사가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가장 많을 텐데요.
교회 규모와 목사가 받는 수익에 어떤 제한이 없다 보니까 직업 종교인이 스스로를 절제하지 못하고 교인들을 속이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교회에 특히. 교회에 실망하는 분들을 볼 때 제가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은 대체로 교회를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좋아하기 때문에 교회 일을 더 많이 하고 그러다가 이제 교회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깊이 들여다보다 보니 목사의 이중성이나 교회 운영의 어떤 심각한 문제를 직면하고 더 크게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물론 큰 교회나 아주 일부 교회에서 그렇다는 거죠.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목사님께서도 비교적 젊은 나이지 않습니까? 나이를 또 밝혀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40대 초반이시죠?
네네. 네, 지금 84년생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새로 교회를 시작하면서 나는 좀 새로운 교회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지난 2018년에 길섭교회를 시작하셨어요.
네. 네네네.
예, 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시작은 2018년 9월쯤 됐고 이제 딱 만 5년이 되었는데요. 사실은 많은 고민을 하지는 않고 일단 그냥 시작을 해보자 이렇게 됐고요. 이 5년 동안 조금 방향성을 다 정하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교회를 한 지난 5년이 딱 코로나 기간과 겹쳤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이전 신앙에 관한 고민들을 유튜브로 온라인으로 컨텐츠를 공유하다 보니까 모이는 분들이 지역적으로 좀 가깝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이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참여자분들이 이제 원하니까 그분들의 요구에 따라 그러면 우리 교회 모임은 항상 이렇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모이자 이렇게 해서 약간 온라인 교회가 되었고요. 그래서 참여자분들의 고민과 의견을 최대한 같이 수용하면서 서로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작은 모임으로 만들어 가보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길섭은 무슨 뜻이에요?
작은 길가라는 뜻이고요. 네, 길섭교회라는 이름도 사실 투표로 교회분들에게 아이디어를 물어가지고 그렇게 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의미가 참 좋네요. 예.
네.
지난 5년 동안 이제 새로운 교회를 시작하시면서 느끼신 바를 책으로까지 내신 것 같습니다. 자, 책의 몇 가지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들어보고 싶은데요. 책 내용 중에 목사입니다만 무슨 일을 하면 될까요? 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부분은 이제 저도 목사로 일을 하면서 느꼈던 고민들을 담은 건데요. 그 챕터의 앞부분에는 제가 대학생 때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있었던 일들을 담았습니다. 저는 이제 IVF라는 기독교 동아리 활동을 통해 이제 종교인들을 사실 처음 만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처음 다니게 된 교회의 도움과 더불어서 이제 개인적인 체험으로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종교 공동체에서 이제 직업 종교인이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라는 감각은 그때 20대 때 보았던 기독교 동아리 그리고 교회 목사님의 활동을 보면서 이제 선 이해를 갖게 되었는데요. 이제 신학교를 다니면서 다시 이론을 배우고 목회 현장으로 이제 실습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저는 약간 규모가 있는 교회에서 특수한 기능직을 수행했고요. 그런데 이제 작은 교회를 시작하고 보니까 또 새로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고 사람들이 고민이 다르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 제가 직업 종교인으로서 어떤 전문성을 갖추고 수행해야 하는가, 그 일의 목록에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그전에는 어떤 예전의 순서를 잘 감당하는 일, 아니면 교회 행사를 맡아서 진행하는 일, 이런 일들이 주된 업무였다면 이제는 신앙의 고민이 있어 찾아오는 사람들을 상담하고 그분들에게 의미가 있을 수 있게 종교의 내용을 재구성, 재해석하는 일, 이런 데 에너지를 더 쏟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작은 공동체여도 목사가 어떤 일을 어느 강도로 하고 있는지를 공유하고 거기에 또 적절한 급여를 공동체의 현실적인 상황 안에서 또 재구성해야 하는데요. 이게 종교의 조직 시스템 중앙에서 제가 급여를 어떻게 일괄적으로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현실적인 고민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능한 만큼은 사례비를 받고 부족한 부분은 또 목사가 주중에 다른 일을 하는 N잡 형태로 살아가면서 공동체의 상황에 맞게 노동의 종류와 강도를 조절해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네. 정말 생각해보면 목사님의 어떤 역할과 활동에는 제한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기존의 어떤 그 역할에서 벗어나서 우리 지역사회를 위한 일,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 또 우리 중년과 노인 세대까지 목사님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개신교 내에서도 이제 목사님들이 다른 직업을 갖고 활동을 해도 되죠?
네네. 아직 이게 교회 법으로는 사실 잘 안 돼 있고요. 그냥 어쩔 수 없는 상황에 하는 거는 그냥 넘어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네네.
이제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찾아가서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또 치유해주고 힘을 주는 그런 그 활동까지도 그 역할이 좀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리고 민주적인 교회 불가능할까요? 라는 내용도 있는데요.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아무래도 한국 교회가 민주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사실 교회 다니는 분들은 성별도 다양하고 나이도 다양하고 다 그런데 가장 그 중요한 의사 결정을 하는 그 분들이 대부분 이제 50, 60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대부분의 제도권 교회 총회 사진을 보시면 이해가 될 텐데요. 이게 최종적인 의사결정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여러 조직의 운영 방법 또한 민주적이지 않은 모습들이 많았고요.
그래서 이제 신앙의 내용과 형식에 모순이 있다, 이런 거를 설명한 챕터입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제가 그 1세기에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교회 모임이, 신앙 공동체 모임이 시작할 때 지금의 이제 제도화된 교회, 영어로는 church라고 하는 그 언어가 생기기 전에 종교 모임을 원래 부르던 말이 이제 에클레시아라는 그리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에클레시아는 그 민주주의 효시로 알려진 고대 그리스의 민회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사람들이 이제 광장에서 토론하고 투표하고 공동체 방향을 정하는 그런 의사결정 기구를 말합니다. 그래서 1세기 그레코 로마 문화 맥락에서는 이제 그 고대 그리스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이제 작은 지역 단위에서는 민주적인 토론과 의사결정 과정이 있어 왔는데요.
네.
그래서 1세기 교회가 시작할 때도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그 예수를 따르는 신앙 공동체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이제 하나님의 에클레시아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예.
그래서 처음 그 신앙 공동체의 규모를 보통 10명에서 20, 30명으로 보고 이제 많게는 50명까지도 잡는데요. 이렇게 작은 모임들 안에 여성과 노예, 남성이 신분과 성별을 뛰어넘어서 그 예수 정신으로 모여서 평등한 교제를 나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에클레시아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1세기의 교회가 시작할 때의 모습, 그 로마 제국 안에서 제도화된 교회가 되기 전에 이 평등한 모임의 특징을 기억해내서 작은 민주주의 신앙 공동체가 늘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참 이렇게 들어보면 민주적인 그런 초기 교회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다음 주 화요일이 또 그리스도교 개혁 기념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천주교는 사실 더 오랫동안 권위적인 그런 교회를 운영해 왔고 이것을 탈피하고자 개신교가 또 탄생을 했는데 개신교에서도 민주적인 교회는 오늘날에 그런 민주적인 교회는 이루지 못했다.
네네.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이 또 필요하겠죠.
네네네.
예.
맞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사실 시민의식이 많이 올라오고 또 민주시민으로 이제 성장하면서 정치에 대한 이야기 우리 종교인분들도 많이 나누게 되는데요. 제 목사님 쓰신 글 중에 정치 이야기 교회에서 해도 될까요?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종교인들의 정치 토론이나 정치 참여, 이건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질문이 저한테는 가장 어렵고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제로 제 교회에서 좀 트러블도 있고 떠난 분들도 이제 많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제 한쪽 극단에서는 이제 종교 공동체는 현실 정치 이슈를 절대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입장도 있고, 또 이제 한쪽 극단에서는 종교 공동체를 이제 100% 현실 정치 참여 집단으로 해석하는 쪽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그러니까 현실 정치의 여러 입장을 가진 사람들도 이 공간 안에서는 약간 휴전을 맺을 수 있도록 교회가 정치적으로 정치적 중립 공간이면 좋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했고요.
예.
그러니까 신앙인 개개인들은 좀 자기 신념에 맞게 다양한 현실 정치 참여를 하고 또 교회에서도 그런 것을 장려를 하는데 이 종교 집단 자체가 공동체의 이름으로 움직이는 건 최대한 신중하게 하면 어떨까라는 겁니다. 이제 다만 이제 정파적 입장을 떠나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주제는 공동체가 함께 목소리를 내거나 공동 실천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전쟁에 반대한다거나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 또 인권에 관련된 문제 이런 거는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이 주제는 아직도 좀 의견이 다 분분해서 제 생각에 이제 종교 집단이 정치 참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이제 종교 집단 안에서 공론화하는 것도 필요한 일인데, 하지만 제 생각에 더 중요한 것은 일반 사회에서 이 종교 집단에게 어떤 방식의 정치 참여를 기대하는지 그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사실 우리 종교인들이야말로 일반 사람들보다 더 정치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어떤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굳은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정치에 대한 관심을 갖고 의사표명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오늘날 정치권에서 보여지는 그런 극단적인 대결 구도의 모습이 아니라 네, 정말 건강한 토론을 이루고 어떤 게 더 정치적인 종교적인 가르침인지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시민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그리고 그런 대화와 어떤 중립의 장으로서 교회들이 역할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자, 그리고 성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런 내용도 있네요. 이건 어떤 말씀이신가요?
개신교는 이제 경전 해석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순서에도 경전 해석을 나누는 시간이 이제 카톨릭 교회에 비해 좀 많은 편인데요.
음.
예배 외에도 뭐 성경 공부도 많이 하고요. 또 이제 경전 해석에 관해 이제 연구를 하는 세계적으로 다양한 또 전문인 집단들이 많다는 게 또 이런 기독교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하지만 이제 한국 교회 현장에서 공유되는 경전 해석은 문자주의적인 경향이 강합니다. 그냥 쓰여진 그대로를 사실로 믿자 이런 거죠.
아하.
네, 성경을 좀 해석하는 굉장히 다양한 옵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교회에서는 그런 내용을 잘 소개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이런 신학 관련 책을 스스로 보거나 유튜브로 공부를 스스로 하시는 분들이 일반 교회를 다니기 어려워지는 좀 이상한 상황이 생겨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는 어떤 책임 윤리를 다뤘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성경을 어떤 거대한 신앙의 미술관이라고 해볼 때 이제 어디서 어떤 각도로 보는지에 따라서 이 성경에 관한 다양한 무한한 해석들이 생겨날 텐데 그 해석이 오늘날 우리가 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좀 책임감 있게 성찰해보자는 것이죠.
음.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해외 이제 신학자들이 최근 반세기 동안 내놓는 연구 결과물들을 토대로 제가 이제 기독교 여러 주제들, 고민되는 것들을 먼저 다뤄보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성경의 정복전쟁 이런 거 어떻게 보아야 할지, 그리고 우리가 신을 상상할 때 우리가 사람과 같은 인격성을 어느 정도 투사해도 좋을지, 또 믿음과 행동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또 이런 주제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 집단은 뭐라고 보통 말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또 덧붙여 보았습니다.
음. 음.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저는 경전을 우리가 해석하는 이유가 사랑하는 삶을 위한 것이고 또 삶의 의미를 풍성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네.
이렇게 합의가 된다면 그런 전문가 집단의 연구들을 토대로 한다면 또 우리가 그 성경 해석은, 경전의 해석은 자유롭게 좀 우리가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내용을 구성해 봤습니다.
예. 네, 네. 우리 종교인들도 정말 과학과 대화하고 철학과 대화하고 또 역사와 대화하는, 예, 그런 일들이 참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성경이 2000년 전에 쓰인 만큼, 예, 이를 역사적 사실로 믿는 문자주의는 많이 좀 이렇게, 예, 탈피한 것 같은데 여전히 그런 인식을 가진 분들이 또 많고 좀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전문가 집단들과 대화하는 이런 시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 챕터에서는 교회를 다시 세우기 위한 방향을 담아서 내용을 제시하고 계신데요. 모든 종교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교회가 어때야 하는지 우리 목사님들과 교인분들 그리고 모든 종교인분들께 마지막 제언을 해주신다면요.
네, 일단 마지막 챕터는 제가 이제 교회의 방향을 제시했다기보다는 그 현실적으로 작은 종교 모임이 어떻게 운영되어야 할지 그런 제 아이디어들을 담았고요. 아무래도 전문 종교인으로 훈련받는 분들은 이제 종교 세계의 전통과 경전 해석을 배우는데 많은 시간을 쏟고 또 거기에 의미 부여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이제 종교계 안에 어떤 학자로 활동하거나 아니면 이제 종교 조직 안에 안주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면 저는 이제 현실적인 생존 능력과 그리고 종교 모임의 운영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5년 정도 교회를 하면서 그 전에 신학 공부를 할 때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교회의 개성, 뭐 재정 운영, facilitation 같은 그런 주제들을 좀 다뤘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저는 기독교인 분들에게 좀 스스로 필요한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창조적인 도전을 주고 싶습니다. 꼭 기독교뿐만 아니라 아마 모든 종교에도 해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미 있는 교회를 다니기만 하는 그 수동성이 신앙의 본질과 어울리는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숫자는 많지만 그 하라고 하는 대로만 하는 그런 기독교인분들의 비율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타 종교의 분들과 그리고 또 종교 생활을 하지 않는 분들의 피드백도 겸허히 받아들이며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신앙의 모임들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그 목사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는 우리 젊은 동료 목사님들 많이 계시죠?
네네네. <laughs>
예. 앞으로 그런 분들을 통해서 제2의 그리스도교 개혁, 그래서 새로운 교회가 우리 대중들의 그 신뢰를 받고 정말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종교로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래도 교회를 시작합니다의 저자 길섭교회 김동환 목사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